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 이번 시간에는 어, 지난 시간에 우리가 좀 연구를 했던 부분인데 우리 한반도의 통일 정책에 대해서 마무리를 좀 하고 싶어서 여러분께 이렇게 시간을 할애를 했습니다. 어, 짧은 영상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시간 되실 때 뭐 쭉 보시면서 지난 우리 시간에 우리가 연구했던 부분을 마무리한다는 생각으로 한번 쭉 가볍게 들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어, 저는 어, 여러분들에게 어, 남북한의 통일에 대한 어, 필요성이나 당위성, 그리고 역대 정권에서의 통일 정책을 어떻게 추진해 왔는지, 또 이번 대통령이 되신 분들의 그 후보 시절에 그들은 어떤 후보님들은 어떤 통일 정책을 가지고 어, 국민들에게 이렇게 표를 음, 이렇게 달라 이렇게 하고 있는지 하는 이런 부분도 우리가 그래서 상당히 깊이 있게 연구를 했다고 생각합니다. 어떻든 마무리는 해야 되기 때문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는 먼저 남북한 통일 방안에 대한 비교를 먼저 해보고자 합니다. 우리 남한은 민족 공동체 통일 방안이 공식적인 통일 방안이라고 얘기했지 않습니까? 북한은 고려연방제 통일 방안이 공식적입니다. 자, 그러면 민족 공동체 통일 방안은 뭐고 고려연방제 통일 방안은 뭐냐? 표에서 보시는 것처럼 우리의 통일 방안은 민주적이고 평화적인 방법에 의해서 점진적으로 또 단계적으로 통일을 하자 하는 방안이고, 최종 모습은 일민족, 일국가, 일체제, 일정부 통일국가로서 어떤 연합제 형태를 추구하고 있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반면 북한은 남한과 북한이 각기 다른 이념과 제도를 그대로 유지해서 정치와 외교, 군사권을 보유한 하나의 연방정부를 구성하자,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민족, 일국가고 체제는 이체제, 이정부 통일국가, 연방제 형태를 북한은 주장을 합니다. 어떻든 지향하는 바나 이런 부분은 통일이라는 방, 어, 목표는 같다고 보는데 최종 상태가 좀 차이가 나지 않습니까? 어떻든 우리 남한은 평화적인 방법으로 어, 하나의 우리 자유민주주의 체제에 의해서 통일하는 것을 어, 최종 목표로 하고 있고, 북한은 또 어, 북한의 어떤 어, 체제에 의해서 통일하는 것을 지향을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계속 남한과 북한이 통일 정책을 추진하는데 추진이 안 되는 거예요. 접점을 찾아내지를 못해요. 그런데 이천 년 초에 남한과 북한이 드디어 하나의 접점을 찾아냈다는 시점이 있었습니다.
즉, 우리의 통일 방안과 북한의 통일 방안이 어떤 최종 상태는 다르다 하더라도 가는 과정에 있어서 하나의 단계적으로 점진적으로 어, 접근하자 하는 이런 부분에 일정한 접점이 존재한다고 보고 그때 상당한 진전이 있었죠. 그래서 그걸 발전시키자 하는 게 당시의 생각이었습니다. 그래서 서로 다른 어, 체제의 공존을 인정하고 두 체제가 병존하면서 교류와 협력을 쭉 하다 보면 이제 언젠가는 우리가 어, 연방제로 가든 연합제로 가든 어떤 방법으로 나아갈 수 있다고 본 거예요. 그러니까 그 과정의 합의나 교류 이런 부분을 중시하면서 어, 이렇게 추진했던 부분이 있습니다. 그런데 예, 애석하게도 어, 그 이후에 우리가 통일정책 부분은 상당히 많은 진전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전진되지 못한 이런 아쉬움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저는 우리가 대한민국의 미래를 생각한다면 또 양국이 통일을 해야 되지 않느냐는 생각이 제 절대적인 생각입니다. 자, 한반도의 통일 정책에서 우리가 관심을 가져야 될 게 이제 어, 어떤 방법으로 통일하지? 라는 부분에 질문이 많이 있을 수 있잖아요. 뭐 질문에 답변을 하기 위한 것은 아니지만 그래도 통일을 얘기하면 야, 우리가 통일할 수 있는 방법이 뭐야? 라고 질문이나 어떤 상황이 되었을 때 논리적으로 얘기할 수 있는 수준은 돼야 된다고 봐요. 그래서 어, 우리 통일 방안은 기본적으로 다섯 가지를 생각할 수 있습니다. 우리 한반도의 통일 방법, 흡수 통일, 연방제, 연합제, 합의 통일, 평화체제, 어떻든 방법이에요. 그러면 흡수 통일은 뭡니까? 북한의 정치 세력을 완전히 배제하고 남한의 정치나 경제 체제를 그대로 북한에 적용한다는 거예요. 독일이 그렇게 했지 않습니까? 동독을 딱 배제해버리고 그대로 서독으로 흡수했습니다. 연방제. 북한이 주장하는 일국과 이체제 개념이죠. 상위 권한을 가진 연방정부를 수립하자. 그리고 남북은 지방정부로서의 현재 통치 지역 내에서 체제를 유지한다. 하나의 방법이죠. 미국과 카나다가 그런 방식이 아닙니까? 연합제. 남북이 주도권을 그대로, 주권을 그대로 유지한 상태에서 자유롭게 통행 및 이주하면서 단일 화폐 시장을 구성하고 공동의 이익을 추구한다.
이게 우리가 이제 주장하는 연합제 개념입니다. 유럽연합이나 동남아 연합에서 이렇게 다양한 수준을 정해서, 연합 수준을 정해서 하고 있잖아요. 이것도 하나의 방법이고, 합의통일, 남북의 주민들이 민주적 가치와 절차에 따라서 통일과의 정치체제를 결정하는 방법. 독일이 그랬지 않습니까? 딱 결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동독은 서독으로 합의 통일하는 걸로 결정해버렸지 않습니까? 평화체제 유지하는 것. 현재 우리는 어 지금 정전이 되어 있는 상황이잖아요. 그래서 종전협정을 체결하고 평화협정을 분명하게 양국이 체결한 다음에 남, 남북 간의 군사협을 완전히 제거하고 지속적으로 평화를 지향하는 상태를 유지하자. 이것도 괜찮지 않느냐 하는 어, 이야기예요. 사실 지금 칠십 년, 팔십 년 동안 계속 남북이 분단된 상태에서 와버렸기 때문에 이런 방법도 생각할 수 있다는 거예요. 모든 걸 열어놓고 우리는 어, 통일에 접근해야 된다고 봅니다. 좀 더 자세히 들어갈 필요가 있을까 싶은데, 흡수 통일은 우리가 쉽게 이해할 수 있잖아요. 북한의 정치 세력을 완전히 배격하는 거기 때문에. 그런데 사실 이게 근본적으로 장점은 북한 주민들이 즉각 남한 주민과 동일한 정치적 자유를 누릴 수 있다는 부분이나 남한 주민들은 통일 후에도 익숙한 정치 체제에서 살아갈 수 있다 하는 장점은 있는데, 사실 흡수 통일해 놓으면 남한 주민들은 통일 관련 세금 문제나 또 북한 주민이 새로운 체제에 적응하는 문제, 상당히 복잡한 문제가 많이 있지 않겠습니까? 독일에도 그렇게 했었습니다. 그러나 이 흡수 통일은 우리가 전혀 이렇게 어, 배제해서는 안 된다. 왜냐? 밑에 써놨지 않습니까? 어, 북한이 자체적으로 붕괴해버린다든지 또는 어떤 집권 세력 북한 내에 쿠데타나 민중 봉기가 발생해서 생길 수 있는 일이 생기거든요. 그렇다면은 흡수 통일이 될 수 있는 방안을 놓고 우리는 준비를 해 놔야 된다는 거예요. 연방제, 이거 뭐 북한이 주장하는 거기 때문에 뭐, 뭐 특별히 에, 뭐 강조하자면 아래 부분 보면은 연방제를 선택하기 위해서는 연방정부의 근거가 되는 연방헌법이나 연방정부의 정치 경제체제를 결정하고 이에 따른 행정, 사법, 입법기관 등을 구성해야 되잖아요. 그런데 남북처럼 전혀 다른 체제가 가진 두 국가가 하나의 연방정부를 구성한 사례는 세계에 없다고 합니다. 이건 이제 쉽지가 않다는 거죠. 뭔가 의도가 있었다고 우리는 분석이 됩니다. 그러니까 의도라는 것은 북한이 어떤 적화통일을 하겠다는 의도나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상당히 논란이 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연합제, 우리가 주장하는 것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어, 남북의 적대관계를 진영 논리로 이동하, 이용하는 소모적인 정치적 논쟁은 완전히 개선될 수 있다. 하나의 주권 국가로 통일했을 때 겪을 수 있는 어려움과 갈등을 피하면서도 통일해서 얻을 수 있는 경제 문화적 이익을 완전히 확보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나 이제 자유로운 이주나 노동정책 등으로 북한 주민들이 이제 많이 남한으로 유입될 수 있잖아요. 사회적 갈등은 내재되어 있다고 봅니다. 그러나 이제 뭐 동남아 국가나 유럽연합 같은 경우 이런 부분을 잘 해서 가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충분히 우리가 발전시킬 소-, 어, 방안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합의통일. 남한과 북한 주민들이 민주적 가치에 따라서 통일을 하는 방법이죠. 참 이게 좋을 것 같은데 에, 합의에 이르기까지 정말 많은 시간이 소요되잖아요. 우리가 추구하고 있는 게 이건데, 그래서 남북한 주민들이 기존 정치 세력을 배제하지 않으면서 자유민주주의와 사회주의를 모두 인정하고 수용해야 진정한 통일을 이루는 건데, 이게 이제 쉬운 일이냐. 합의에 가는 과정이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아요. 평화체제만 유지해도 괜찮지 않느냐. 요즘 최근 들어 평화체제만 유지해도 그러다가 어느 단계가 되면 통일을 이룰 수 있지 않느냐 하는 부분, 괜찮은 방법이라고 생각해요. 북한의 갑작스러운 붕괴가 어떤 변화가 온다 하더라도 평화체제가 잘 유지되어 있다면 언젠가는 이렇게 통일이 될 수 있는 단계가 많이 다가가는 거잖아요. 이천 년 초에 우리가 두 개의 양국 정상이 만나서 평화 체제를 유지하고 단계를 밟아가자, 통일하자는 얘기를 했던 부분이 바로 그런 거잖아요. 일단 적대관계부터 해소해서 남북이 적대관계는 아니다. 어? 이런 측면에서 평화체제를 정착시켜가는 이런 부분도 매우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해요. 그래서 평화체제만 유지하다가 어느 시점이 되면 연합제로 간다든지 아니면 합의의 통일, 어떤 또 붕괴라는 어떤 북한의 큰 변화가 일어나면은 이런 부분이 이미 정착되어 있을 때와 정착되어 있지 않을 때의 차이는 크다고 봅니다. 그렇죠. 자, 그러면 이제 한 단계 더 들어가서 한반도 통일이 어려운 이유는 뭔가?
가장 중요한 한 가지는 우리 민족 내부의 문제라고 봅니다. 그렇게 얘기했잖아요. 분단의 출발점에서 서로 다른 이념을 선택해 버렸잖아요. 그래서 어, 이런 부분에 계속 어, 전쟁을 해야 되고 전쟁 후에도 갈등 관계를 계속 적대 관계를 지속해야만 하는 이런 부분이 어찌 이런 선택을 했는지 이런 부분을 정말 우리가 많이 논의했지 않습니까? 아쉬운 부분입니다. 또 한 가지는 한반도 주변 국가의 국제관계도 매우 복잡합니다. 주변 국가들의 이해관계를 생각해 보면은 그래서 그들의 이해관계를 잘 따져보면은 해답을 얻을지도 모르겠다. 그래서 한반도 주변 국가들은 과연 한반도 통일에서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을까? 미국 한번 가보죠. 미국은 우리를 어떻게 보겠습니까? 꼭 필요한 지정학적 가치를 높이 보잖아요. 군사동맹입니다. 소련과 중국을 견제할 수 있는 우리의 역할을 미국은 기대할 수도 있겠죠. 뭐 부정적인 시각일지 모르지만은 또 미국이라는 나라는 어떤 무기 수출국으로서의 우리의 가치를 또 높이 평가하는 부분도 있으니 미국의 통일에 대한 생각은 어떤 것인가 우리가 잘 접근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자, 북한은 좀 이따 하고 중국, 만약 우리가 통일이 된다면 중국이 우리식으로 통일이 된다면은 이웃 국가의 국경을 유지하려고 할까요? 그 다음에 지금 중국이 북한에서 얻을 수 있는 경제적 이익이죠. 이유. 경제적 이유. 이익을 많이 얻고 있잖아요. 그런 부분도 포기할까? 또 남북한이 통일되어 버리면은 우리 어, 동북 지역의 소수민족이 또 독립하고 들고 그래서는 그 문제도 복잡해진다는 거예요. 이런 부분을 중국은 걱정할 수도 있지 않겠냐. 일본, 우리가 통일해버렸어. 그러면은 어찌 보면은 이제 일본은 말 그대로 섬나라로서의 어떤 위치나 고립감 있을 수 있, 있잖아요. 그다음에 경제, 안보의 문제도 어, 일본은 생각하지 않을 수 없다. 자, 북한. 미국은 북한의 최대의 적으로 생각하고 계속 핵과 미사일을 개발합니다. 세계는 미, 북한을 막 제재를 하고 있잖아요. 이런 관계 속을 생각한다면 이게 많은 생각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자, 그러면 한반도 통일 어려운 이유는 이 정도 하고, 어, 다음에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